시야를 넓혀주시고 이제 복음 전하는 그 경계를 예루살렘이나 온 유다에 머물게 하지 아니하시고 이제 사마리아와 땅끝으로 펼쳐나가는 그 중에 이제 베드로와 이제 사울을, 바울이 되죠. 이제 그를 이제 그 대표적인 말씀 전하는 자로 이렇게 등극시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방인의 선지자로 바울을 택하셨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도 이제 그 경계를 넘어 이방 땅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바로 이 이방인 고넬료 백부장, 그죠? 이탈리아의 백부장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복음 전하는 길을 열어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쭉 봅니다. 거기에 경건했던 사람, 유대족이죠. 그는 이스라엘에 와서 유대교에 있는 그 경건함을 배우고 경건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 그에게 베드로를 보내셔서 이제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베드로는 자기들에게 일어났던 동일한 일이 이방인들에게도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고 놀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제 유대인에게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진리의 말씀을 전하시며 성령을 베풀어 그들에게 구원받게 하시는구나를 깨달아 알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복음은 유대인의 복음만이 아니고 온 세상 모든 족속들에게 임하는 복음인 것을 알게 해주는 이런 과정 속에 지금 우리가 그 베드로가 마지막에 설교했던 그 내용 앞에 서게 됩니다. 사실 베드로가 했던 설교는 아주 기록되어져 있기는 아주 짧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34절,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 줄을 깨달았도다. 제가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성경은 거꾸로, 순서를 거꾸로 읽는 것이 더 정확할 때가 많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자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였기 때문에 구원을 받게 하시는구나가 아니라는 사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바죠. 그러나 성경을 글자 그대로만 읽으면 이렇게 어떤 나라에 있든지 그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하고 의를 행할 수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는구나, 이렇게 순서로 말하면 조금 오해죠. 일단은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힘이 아닌 성령의 역사가 아닌 우리로서는 의를 행할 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말씀이 그 말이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그들 속에 하나님이 일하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의 생명이 그들 속에 들어가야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경건한 삶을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이제 아는 사람들이 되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경계를 예루살렘이나 온 유다가 아니라 이제 각 나라 속에, 이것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온 역사 속에 유대인들에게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거나 유대인들에게만 구원받는 사람이 있게 하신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라고 하는 경계 이전에 모든 사람들, 그 속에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셨으며 구원받는 자들을 거기서 찾아내셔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인즉슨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다라는 거죠. 이것도 글자 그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라고 하는 바로 마리아가 낳은 아들, 목수의 아들로 컸던, 그리고 33살에 십자가를 지고 죽었던 그 한 사람에 국한시키지 아니하고 성자 하나님의 일하심, 그것은 바로 여자의 후손으로 이렇게 명명되어진 창세기 3장에서부터 시작되어진 모든 사람들, 그러나 여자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아담과 하와는 바로 가죽 옷을 입은 자, 의의 옷을 입은 자로 드러나서 그가 구원받은 자의 족보에 올라가는 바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아, 예수라고 하는 이 보여지는 그릇, 그걸 이제 조금 지나면 율법이라고 하는 그릇 안에 담아주신 진리에 의해서, 성자 하나님의 일하심에 의해서 구원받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더 이해하기 쉬웠던 것은 바로 그 당시에 일어났던 예수의 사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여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신 말씀, 그 말씀이 전파되어졌고 그것도 너희가 아는 바라. 자, 바로 그것은 어떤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여기에 또 우리가 조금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죠.
바로 이 땅에 왔던 예수에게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삼위일체 하나님은 항상 같이 일하시는 것이죠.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하시고, 여기 선한 일, 그냥 착한 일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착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 만드는 일, 그러죠? 바로 그것이 선한 일이에요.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했던 그 토브라는 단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 속에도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고요? 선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 계신 것, 그죠? 그것이 바로 성삼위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특별히 우리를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걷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말미암아서 되는 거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어디에서 일으켜요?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 예. 그 속에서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감각을 살려주셔서 보이지 아니하는 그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알지 못하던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지금 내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어서 오늘 여기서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삶, 기쁨과 감사의 삶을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일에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은 같이 일하시는 거죠. 그 일을 하는데 그 진리를 전하는 자들을 하나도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세상은 빛이 오면 그 세상 속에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난다고 했어요. 빛이 오면 빛을 통해서 빛 가운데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고, 어둠이 그 빛을 싫어서 그 빛을 꺼버리려고 대적하고 돌을 들어 치는 상황들이 벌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듯이 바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거죠. 그러나 예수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가 죽음으로 끝나면 역사 속의 모든 성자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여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를 어떻게 해요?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는 거죠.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니, 예. 이 나타나셔서 그 하신 것이 뭐예요? 모든 백성들에게, 어떤 백성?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들은 함께 음식을 먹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건 베드로와 같은 12 제자에게만 국한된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모든 성도들은 주님과 함께 성찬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모시고 음식을 먹은 사람들, 거기에 뭐 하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성찬을 참여하면서 우리는 무엇을 배웁니까? 아, 살아계신 그 성자 하나님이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는구나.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생명, 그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는구나. 아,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나누면서 항상 살아계신 그 주님을 내 안에 오시옵소서. 나는 당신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그 뜻이 내 안에 생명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소망을 가지고 예배하며 말씀 듣는 자들이구나를 깨닫게 해주시는 게 바로 성찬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성찬식을 통해서 그걸 형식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 성찬의 때만 우리가 성찬을 꼭 먹어야만 구원받는 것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중요한 하나님이 정해주신 예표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찬에 참여하지 못했다 그래서 그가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늘 받아먹고 예수님을 생명을 우리가 가져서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자의 삶을 누리면서 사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그 함께 늘 먹었던 예수님의 그 성찬의 자리에 앉은 자들이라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바로 이분이 우리의 마지막 심판대에 서실 것이다 라는 것, 그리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이 땅에 오실 예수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서 모든 선지자들은 일했다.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이제 그를 믿는 사람들 누구죠? 성자 하나님을 믿는 자들. 우리는 아주 쉽게 얘기해서 예수 믿는 자들 이렇게 말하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서 죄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말할 때에 우리는 그 속에서, 그 베드로의 설교 속에서 그 듣는 사람들이 이해하는 범위 안에서 그들에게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일하심에 대하여 쭉 설명을 해요. 근데 그 설명한 것이 그들 속에 생명이 되게 하시려면 성령이 오셔야 되죠.
그래서 그들 속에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주님은 이제 이 땅에 계셨을 때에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죠. 응? 내가 가면, 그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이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성령이 오셔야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살아나는 거예요. 그 알았던 지식의 말씀이 아니라 이제 성령이 오시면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에서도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죠? 성령이 오실 거다. 성령을 보내주실 거다. 응? 성령이 오시면, 그가 오시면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예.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누구에게 들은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지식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그것이 뭐가 되게 돼요? 우리 안에 생명이 되게 하시는 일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는 뭐라 그래요? 내 말이 곧 영이요 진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말씀이고요. 성령이 곧 진리인데 그것이 우리 속에서 생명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바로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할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 속에 그 마음이 확 생겨난 거예요. 그 증거가 뭐예요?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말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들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사실과 우주와 이 만물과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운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리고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고 섭리하고 계시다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깨달아 알며, 내가 그 하나님에 의해서 이 땅 보냄을 받았고 내가 바로 탕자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이제는 우리가 집으로 돌아가야 할 자인 것을 깨달아 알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겠다고 하는 각오가 생겨나는 것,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것을 말할 수 있게 되어진 것, 그걸 갖다가 방언으로 나타나는 거죠. 이 방언의 역사는 성경 사도행전에 나타난 그 역사로 말미암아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은 후에 그들이 말할 때 각 나라 사람들이 자기 나라 방언으로 들었어요. 바로 그것이 방언이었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들 속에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들이 자기들의 심령 속에 아로새겨지는 말씀이 되어졌던 거죠. 그 후에는 증표로 이렇게 이제 방언이 나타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그래서 그 방언을 다르게 해석하기 시작하겠어요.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죠? 진리의 말씀, 십자가를 지고 죽고 부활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다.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말하는, 세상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내용, 이걸 말하는 사람들이 된 것, 이걸 방언을 말하는 자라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우리는 이해하게 된 거죠. 알아듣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은 바로 예언의 말씀이죠. 바로 우리의 일생은 지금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건너서 완성되어지면 이제 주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는 거다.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아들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리스도와 함께 한 몸을 이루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지는 것이고, 성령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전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미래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장래에 어떻게 되어질 것을 이야기하는 예언이라는 말 속에다가 담아서 우리에게 주신 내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가 그래서 깜짝 놀라죠. 자기들만 성령 받을 줄 알았어요. 유대인들만 성령 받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방인에게도 성령이 임하시고 이방인에게도 바로 그 성령 받은 증거로 뭐예요? 방언을 말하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죠. 이제 마음이 열려졌어요. 아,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우리와 같구나. 예, 이제 그 경계가 넘어진 거예요. 경계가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 이 고넬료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의 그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들 속에 보여주신 거죠. 이제 그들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언하는 자들이 되어지고 이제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 큰 길이 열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이렇게 얘기하죠. 베드로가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뭐 누가 능히 물로 세례를 베품을 금하리요. 이제까지는 그들은 어떤 세례를 받은 사람이었어요? 유대인, 그 요한의 세례, 다시 말하면 유대인의 세례만 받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죄 씻음의 그냥 의식으로다가 죄를 범하면 또 세례를 받고 죄를 범하면 또 세례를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베푸는 세례는 뭐죠? 옛사람의 죽음과 새사람의 부활을 상징하는, 당신은 이제 예수 아래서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사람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이 이 새 생명을 가진 사람들로서 새 생명의 양식을 먹고 새 생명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이제 노력함으로 말미암아 완성되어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 됩니다. 라는 증표로 세례를 베풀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 나도 똑같은 세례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 세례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됩니까? 세상적인 관점을 벗어버리고 이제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제까지 고정된 관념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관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처럼 외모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사람의 중심에 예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달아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성실하게 이 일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 것인가를 늘 묵상하고 그 속에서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해내는 사람들, 바로 그가 세례받은 자들이며 성령 받은 자들이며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묵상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세례받은 자의 삶, 성령 받은 자의 삶, 증인의 삶을 살아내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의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제까지 고정관념을 가지고 살아왔던 우리들, 이 사람은 구원받을 것 같고 저 사람은 예수 믿을 것 같지 않았던 그 생각들까지도 무너뜨리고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어떤 사람이라도 누구라도 주님 앞에 돌아와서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져 가고 완성되어져 갈 것을 기대하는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눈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베드로처럼 그들에게 하나님 전할 수 있는 진리의 말씀을 우리 속에 충만하게 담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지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것을 담대히 말할 수 있게 해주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앉은뱅이의 자리에서 일으켜 주시고 소경의 자리에서 눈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귀신 들린 자리에서 치료하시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져 가고 함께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이 마지막 시대의 증인들 그리고 사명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실지 알지 못하지만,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떤 일들을 만날지 모르지만 오늘의 주신 말씀을 마음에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증거하고 영광 돌리는 증인의 삶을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